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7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좋아서 나누는 큐티 나눔 시간이고요. 오늘 말씀은 시편 138편 1절에서 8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오늘 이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기뻐하고 찬양하겠다라는 그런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고 살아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편의 기자는 많은 신들이 있겠지만, 그러니까 그 많은 신이라는 것들이 정말 살아있고 뭐 어떤 정말 능력이 있는 그런 신이 아니라 이방 사람들이 섬기는 많은 우상들이 있지만 나는 그 많은 우상들 앞에서도 당당하게 하나님만을 높이겠다라는 고백이 오늘 시편에 담겨 있습니다. 왜 시편의 기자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도 나는 당당하게 하나님만을 높이겠습니다 라고 고백할까요? 그 이유가 6절에서부터 8절까지 쭉 나옵니다. 주님께서는 높으신 분이시지만 낮은 자를 굽어보시며 멀리서도 오만한 자를 다 알아보십니다. 내가 고난의 길 한복판을 걷는다 하여도 주님께서 나에게 새 힘을 주시고 손을 내미셔서 내 원수들의 분노를 가라앉혀 주시며 주님의 오른손으로 나를 구원하여 주십니다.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그들에게 갚아주시니 주님, 주님의 인자하심은 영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이 낮은 자를 굽어 살펴주시고 고난의 한복판을 걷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손이 돌보아 주시고 이렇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당당함은 어디서 올까라는 것을 좀 묵상하게 되었어요. 우리는 어디에서 당당함을 얻을 수 있을까? 사람들이 제가 이렇게 좀 자세가 이렇게 앞으로 몸이 굽어져 있어요. 약간 몸이 이렇게 굽어져 있고 고개도 약간 옆에서 보면 앞으로 이렇게 좀 기울어져 있어요. 좀 구부러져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 볼 때마다 항상 저에게 말씀하세요. 등을 좀 펴고 다녀라. 고개를 똑바로 하고 다녀라. 이런 말씀들을 좀 많이 하시는데 자세가 좀 굳어진 것 같아요. 이렇게 저도 의지적으로 어깨도 좀 펴고 고개도 이렇게 들어보려고 하는데 그냥 익숙한 자세가 다시 몸이 수그러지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런 외적인 당당함 말고 우리가 내적으로 정말 당당함은 어디서 올까? 무엇을 신뢰하기 때문에 무엇이 있을 때 우리가 당당할 수 있을까? 바로 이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고난의 길 한복판에도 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순전하다면 죄 없이 우리의 의지적으로 악한 감정을 계속 품고 죄를 좋아하고 죄 가운데 계속 거하지 않을 수 있으면 우리 그리스도인들만큼 당당한 사람은 세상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기준이 워낙 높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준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면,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기준에 합당한 삶을 계속 살아가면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흠잡을 수 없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때로 고난의 길 한복판에 있는 것 같고 또 어려움의 자리에 있는 것 같은 상황 속에서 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를 담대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런데 어느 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때, 그분과 함께 가까이 머물러 있을 때 우리가 이 당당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담대함을 누리시는 저와 오늘 이 큐티 나눔을 들으시는 분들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청주시 서원대학교 또 우리 근처에 청주교육대학교 옆에 위치한 소금제작소 교회를 섬기는 소금제작소의 공장장이었고요. 오늘 이제 다음 세대 기도회의 첫 번째 시간인 초등 임용 기도회가 저녁 7시에 진행됩니다. 그 일을 위해서 멀리 구리에서 지금 출발하셔서 전도를 도와주시기 위해서 내려오고 계십니다. 또 이 큐티 나눔을 들으시는 분들도 오늘 저녁 7시에 진행될 이 초등 임용 기도회에 많은 예비 교사들과 또 기도하기를 원하는 분들이 오셔서 정말 그 마음에 하나님으로 인해 소망을 발견하고 또 토요일에 진행될 시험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